답사와 이 관련은 없습니다만, 상주의 그 이른바 훈민정음 그 해례본 상주본이라는 것 때문에 아마 언론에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. 그거를 발견한 사람이 배익기라는 사람인데, 그걸로 세상이 한동안 막 떠들썩했죠. 그래서 그 문제와 관련해서 세상에서 너무 그 오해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에 대해서 사실을 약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배익기라는 사람은 제가 팔십 년대부터 잘 아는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이 늦게 군대 갔다 와서 늦게 상주대학에 입학을 해서 그 당시에 이제 뭐 그 학생운동 세력도 없었는데 이제 몇 사람들이 우리한테 와서 이제 학생운동을 하겠다고 해서 지도를 할까 이제, 이제 이걸 해주고 했었는데, 그 뒤로 이제, 이제 한동안 못 만났어요. 사람이 약간 좀, 아, 독특하고 이래 이제 이렇습니다. 이 고집이 세고. 그런데 어느 날 아, 뉴스에 아, 배익기가 그 훈민정음 그 해례본을 발견했다, 이런 소식이 있고, 막 서울에서 해서 제가 공부할 텐데 그때 막 저보고 혹시 배익기라는 사람은 아니야 이래가 그걸 좀 그래 박물관에 사고 싶다 이런 제안이 들어왔는데 저는 일체 접근을 안 했습니다. 연락을 안 하다가 갑자기 그 뭐 아는 척하고 가면 또 무슨 뭐 거간증 비슷하게 될까봐 제가 일체 안 했는데, 몇 해 전에 어떤 일을 하다가 이제 훈민정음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전부 배익기를 욕하는, 아, 배익기 나쁜 놈, 그 새끼 왜 국가에 이것을 왜 안 내놓고 저러고 있느냐 막 온통 욕하는 거예요. 이 개인 블로그도 그렇고 언론 기사는 말할 것도 없고. 그래서 제가 이거, 이거 아닌데 싶어서 이제 그 배익기를 만나서 이 얘기 듣고 하다 보니까 제가 그 이 내막을 알게 됐어요. 그리고 왜 그런가 하면 이 사람이 고물, 즉 골동품 이런 거를 좀 했습니다. 이 배익기가 이 한문 번역도 할 정도로 꽤 공부를 했어요, 어릴 때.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어디 뭐 헌책방에 가서 이, 이 책도 사고, 이 고문서도 사고, 뭐 일반 뭐 잡화들도 사 모으고 이제 이래 했는데, 이 사람이 자기 집에 막 쌓여있던 거를 이제 그 밑에 아랫집을 하나 사가지고 막 쌓아놨던 거를 분류하다 보니까 훈민정음이 있다. 일단 그래요. 어쨌든 출처를 어떻게 네가 그 손에 넣었는가 중요한 게 아니고, 그 훈민정음 해례본이라는 이 엄청난 물건을 발견해서 이걸 세상에 알렸다는 게 저는 그 중요하다고 봅니다. 근데 이걸 그래 상주시청에 가서 문화재 등록을 하려고 하면 어떤 절차를 거쳐야 되느냐, 이걸 물으러 갔어요. 그런데 아, 왜 그러느냐, 아니 내가 이런 물건이 있어서 이걸 문화재 등록하려고 그런다. 그러니까 에이, 그, 당신한테 그런 게 있을 리가 있느냐, 물건을 가져와 봐라. 그래서 이 친구가 안 할 줄로 놔둬라. 이래가지고 이 문화재청에다가 이제 인터넷에서 올렸습니다. 이거를 이 문화재 등록 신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. 그러니까 문화재청에서 강반장이라는 그 이름까지는 제가 안 밝히겠습니다. 유명한 그 문화재 막 이런 이 관련 그 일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 쫓아 내려왔어요. 이래가지고 이제 그 일을 꾸미기 시작했어요. 어디서 났느냐? 아, 어디서 났는 건 묻지 말아라. 이런데 상주에 그 민속당이라는 이 골동품 상회가 하나 있었어요. 그냥 조씨인데 그 주인 이름이 성이. 이 사람한테 가서 혹시 저 사람이 왔다 가지 않았네요. 아, 며칠 전에 와서 그 책을 이만큼 사갔다. 그 훈민정음이 있는 걸 당신이 알았네요. 모른다. 이랬는데 그 당신이 가지고 있던 걸 훔쳐갔다고 해라. 이래가지고 상주경찰서에 수사 의뢰를 했어요. 그런데 이 조씨가 잃어버렸다는 그 날짜 훨씬 전에 이미 상주시청에 가서 문화재 그 신청 절차를 묻고 이제 문화재청에 또 이거 질의를 했는 증거가 있던 게 무혐의로 이전에 나왔어요. 이런데 또 있다가 이제 이 실패하니까 검찰에다가 고소를 했어요. 또 검찰에서 마찬가지로 해보니 말이 안 되거든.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또 조씨를 시켜가지고 민사소송을 제기했습니다. 민사소송을 하는데 이 사람은 어, 내가 두 차례나 수사받아 뭐 해봤는데 내가 그거 뭐 당연히 내가 이게 이거 아니야 하고 있었는데 일심에 패소를 했어요. 아무 대응을 안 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또 이제 항소를 했죠. 그 항소에서도 이 심각함을 모르고 또 이제 그 변호사도 안 사고 뭐 변호사 살 형편도 안 됐습니다, 이 사람이. 그래 했는데 또 항소심에 패소하고 대법원에 가서도 일 년, 일 년도 안 돼가지고 다 패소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조씨의 물건이 되었어요. 검찰에서는 그 민사재판을 근거로 이 사람을 구속을 해버렸어요. 문화재 절도범. 그런데 일 심에서 이, 이 징역 십 년을 이 선고했습니다. 이 문화재청에다가 이게 가치가 얼마나 되냐. 그러니까 그 뭐 문화재위원회를 열어가 이 사람들이 문서로 최소 일조 원 이상이다. 이래가 딱 감정서를 이제 상주 법원에 냈는데, 민사재판 한 놈이 형사재판도 똑같이 해가 징역 십 년을 때려버렸어요. 이래가지고 대구로 이제 그 이감이 됐는데, 거기서는 일 년 만에 무죄가 났어요. 그래가 이제 석, 석방이 되었는데, 이 대법원에서 이 검찰이 항소해가지고 또 이제 무죄가 났어요. 무죄 확정되었으면 이 사람이 형사 무죄를 근거로 이제 민사 재심을 청구했어야 되는데, 그 촌 사람이 막 검찰에 조사받고 징역 살고 하다 보면 지쳐가지고 사람 만나는 걸 싫고 누가 찾아오는 걸 그만 전부 안 만날라 했어요. 그래서 그 시기를 놓쳐버린 거예요. 그 사이에 조씨라는 사람은 이걸 문화재청에다 기증을 한다, 이렇게 기증식을 했어요. 그래서 이게 국가의 소유다, 이래 됐습니다. 그래서 저 사람은 이제 그 뒤 얼마 뒤에 이 사람이 문화재청 게시판에다가 글을 올리죠. 자, 너들이 일조 원이라고 했, 최소 일조 이상이라고 했으니, 그럼 난 그 십분의 일만 날 줘라. 그 천억만 다 하고, 그럼 내가 국가 줄게. 이런데 또 언론에서 막, 저 새끼가 뭐, 일, 일천억을 달라 했다 해서 욕을 막 하고 했는데, 어쨌든 이 사람은 지금 이제 그걸 돈을 많이 받고자 하는 것도 아니고, 내가 참 억울하게 형사적으로는 무죄 판결을 받았는데, 민사로 해가지고 소유는 국가 소유가 돼가지고 내놓지도 못해요. 그 내가 예를 들어 한가람 역사 연구소에 기증을 하면 국가에서 그걸 압수해 갈 수 있어요. 법리상. 그래서 이건 이러지도 못하고, 그 당시에 아마 검찰, 경찰, 상주시청, 문화재청에서 나온 사람이 지휘를 해가지고 법원까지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. 지금 그 사람이 소송 서류만 해도 그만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걸 이제 샅샅이 안 봤어도 하고, 심지어는 이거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문화재 절도 혐의로 감옥에 있는 사람까지 재판 중에 불러가가 너 이렇게 증언해라 법정에서 이래 위증을 시키고 했는데 거짓말을 하려고 한 게 서로 안 맞아요, 도저히 이게. 그래서 지금 음, 정권이 바뀌면 이걸 재조사를 해야 됩니다. 그 국가에서는 물건도 없는 걸 기, 기증을 받았다 말도 안 돼요, 이게. 그러니까 우리 집에 금송아지가 어제 <laughs> 있다고 하는데 이걸 내가 헌납할게. 어, 그래. 그거 줘. 이 말이 안 되는 짓을 국가도 했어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걸 정권 차원에서 풀지 않으면 도저히 해결할 방법이 없는데, 혹시 여러분들은 이제 어떤 자리에서 훈민정음 해례본 상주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그 배익기라는 사람을 막 일방적으로 매도하지 마시고, 사실은 이렇게 억울하게 지금 이거를 뭐 어디 기증도 못하고 근데 내놓지도 못하고 지금 이런 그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 이 사람은 지금 이 결혼도 지금 그 육십이 넘었는데 이 결혼도 못하고 집도 아주 시골 오두막에 초라하게 삽니다. 시골에 그 낙동면에 내가면 국민관이라는 그 저 이 골동품 가게를 하는데 뭐 <laughs> 생계 유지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그 언제 한번 오월 이십사일 상주 오시면 그 제가 배익기를 그 참여하라고 하겠습니다. 우리 기정 선생님하고도 잘 알고 하는데, 그래서 좀 장황했습니다만은 간략하게 그런 걸 좀 알아주셨으면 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
질문 있습니다.
예, 예.
그 해례본을 그 해례본이 그 광통사인가요? 무슨 절에서 분실됐다는 얘기가 있는데, 예, 그것을 그러면 그 분실해서 그때 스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 광통사 그 제 광흥사에 광흥사인가요?
광흥사.
예.
저 안동에 있습니다. 광흥사.
예, 그 절의 스님이 주지 스님이 자기가 취임해서 가니까 한 몇 달 전에 아, 경찰들이 갑자기 조사를 나오더라는 거죠. 왜 조사 나왔냐 그러니까 여기서 도, 이, 부처님 그 예, 복 안에다가 이, 숨겨놓은 것을 그것을 누가 가져갔는데 이게 본인은 몰랐던 거죠.
예. 복장입니다.
이 주지 스님은 모르는 거죠. 나중에 갔으니까. 그래서 조사를 경찰에서 와서 조사한다 그래서 조사를 받았다. 그러면서 그 분실을 했다는 것은 거기서 분실한 게 맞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러면 그 도둑은 못 잡은 거죠. 아, 그러니까 그 경로를 지금 모르는 거죠.
그거 제가 말씀,
예, 예, 예.
그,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 문화재청에서 나온 사람이 그건 조씨 집에 있던 거를 배익기가 훔쳐갔다.
이제 일에 바쳤는데, 그럼 조씨들은 어떤 경로로 입수했나?
예,
이걸 또 맞춰야 되는 겁니다.
그렇습니다.
이러다 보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문화재 절도범으로 감옥에 있는 걸 불러다가 네가 광흥사에서 그 복장유물을 훔쳐가서 이제 조씨한테 팔, 팔았다고 해라. 이래 말을 맞춰서 광흥사는 그거 알지도 못하고 하다가 경찰이 와서 여기서 가져갔다 한다. 이렇게 어 그러면 그 우리 거다. 이래 된 겁니다. 그건 전혀 근거도 없는 거예요.
잃어버렸다는 근거가 없다고.
아니 이러면 걸 어찌하겠어요 자기들이. 부처님 뱃속에 있던 거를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 위정을 시키려고 문화재 절도범한테 조사를 해가지고 이 사람이 이 광흥사 부처님 복장을 틀어와서 우리가 조씨한테 팔았다. 이래가 조씨가 가지고 있었다. 그래서 이 조씨도 이제 꼼짝 못하게 되고 어쩔 수 없이 국가에 기탁, 기증을 하게 됐어요. 왜? 너도 임마 그 어마어마한 가격 나는 걸 작물을 샀을 게 너도 큰일 났다. 빨리 국가에 기증해라. 이래야 없는 물건을 기증한 겁니다. 전부 저,
그러면 그게 이게 배신한 분한테는 어떤 경로로 그게 입수가 됐어요?
그 저는 이제 이 그에 대해서는 제 스스로 묻질 않습니다. 왜? 그걸 물으면 막 이 사람이 엄청 썼대요. 계속 그것 때문에 이제 막 징역 십 년을 선고받고 했기 때문에. 그래, 이 자기 말은 어떻다는 거 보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조씨 조약은 절대 아니에요. 그 조씨 말이 말이 안 돼. 이 사람이 거기서 책을 사긴 샀는데 경찰은 그 사람이 뭐라고 했는가 하면 내가 텔레비전 위에 얹어놨는 거를 내가 책 사가면서 그걸 훔쳐갔다. 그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. 그, 그건 아닌데 저한테는 이제 막 책을 이제 골방에 많이 쌓아놨던 거를 이걸 이제 그 하나하나 분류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게 나왔다. 이게 이제 하는 얘기고,
왜, 왜 조씨를 무고죄로 그러면 고발하지 않았어요?
아니, 근데 일단은 그, 저 징역 일 년을 살아서 십 년 받고, 항소심에서 무죄 받고 석방될 때까지 일 년이 걸렸습니다. 이 사이에 그 조 씨는 국가에 기증을 하고 곧 죽어버렸어요. <laughs> 이 꼬일락한 게 이상했고 살아있으면 잠을 못 자르더라고.
그게 불났다고 그랬다며, 그게.
그래서 그것도 내가 볼 때는 이제 의도적으로 누가 이, 이 불을 냈습니다. 이게 불나면 이게 꺼내가 오겠지 싶어서 그게 이제 이 다 말씀드리려가 말이 너무 뭐 세세하고 길어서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그날도 이미 안동 엠비씨 카메라맨이 그거 와서 대기하고 있고 이러다가 막 좀 이따 연기가 벌써 나고 이제 이런 그 고의로 했다는 그 정황이 있습니다만은 뭐 예.